이야, 이거 상당한데? 이거 보세요. 와, 상당하다. 우와, 이렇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 좋았어. 네, 반갑습니다. 오디사금입니다. 아, 오랜만에 탐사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개척 탐사지고요. 이 지류를 좀 탐사 중이었는데 중간에 그 암이 딱 보이더라고요. 와가지고 이제 탐사 시작은 사금 유무부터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가장 쉽게 자리 잡을 만한 자리를, 이 자리를 석션으로, 한 석션으로 한 패닝 해봤더니 사금이 나옵니다. 사금이 작진 않더라고요. 어, 보시면 암 색깔도 괜찮습니다. 한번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어, 저를 이, 이곳으로 지금 인도한 암이 요 암입니다. 요 암. <laughs> 살짝 도출돼 있어서 바닥층이 있겠구나 내려와 봤더니 바닥층은 충분히 좋고, 어, 이 자리를 석션을 했더니 사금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곳 개척 탐사지에서 어, 반자 석션기로 얼마만큼의 양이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고, 어, 충분히 있다면 어, 이렇게 지금 저쪽에는 멍돌과 지금 토사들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저쪽은 멍돌 좀 치우고 시간차 여력이 된다면 어, highbank도 한번 상층 모래 지금 바닥층까지 좀 정리를 하고 어, 반자동 석션기로 어, 사금을 채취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곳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살이 없어요. 어, sluice 되기도 아주 부적합한 곳입니다. 반자동 석션기로 작업을 일 차 작업을 좀 하고 사금량을 좀 본 다음에 아, 어, 이곳도 뭐 괜찮게 나오는구나 라고 판단이 되면 highbank도 한번 탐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탐사 시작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기반암이 비교적 괜찮습니다. 밑작업을 좀 하고 반자동으로 한번 쭉 한번 빨아서 한번 사금량 한번 볼게요. 아, 다행히 바닥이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탐사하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야, 여기 뼈조각도 나오는 거 보니까 자리는 괜찮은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 잠깐 이거 지금 석션을 좀 했고요. 지금 보니까 가넷이랑 사금들이 상당히 깔렸습니다.
아, 상당히 있어요. 요거 한 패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괜찮은데요? 집이 가까워서 여기 자주 놀러와도 되겠어요. 일단 요놈, 아, 요놈 패닝을 한번 해볼게요. 한 십 분 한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석션 했는데 이 정도 했거든요, 석션을. 여기서 나오는 양을 대략 한번 볼게요. 바닥은 내려왔지만 자갈들이 좀 있는데 아주 깨끗이는 못했지만 대략적으로 얼마만큼 있는지 확인을 하고 탐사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상당한데? 이거 보세요. 와, 상당하다. 우와, 이렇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 좋았어. 오, 우연데? 좋았어. 자, 한번 볼게요. 대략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자. 예, 우후후후후, 이야, <laughs> 좋았어. 여기 이제 내 놀이터. 좋습니다. 자, 오늘, 오늘 야간까지 해도 되겠습니다. <laughs> 오, 훌륭합니다.